조사를 해달라고 요청합니다.
문재인은 고발했어요?
아, 지금 기자분들한테 지금 설명 드리고 있습니다. 아직 고발 안 했습니다.
기자고 뭐고 간에 문재인 고발했느냐고.
아, 이제 고발할 생각입니다. 예.
반드시 고발해야 돼요.
말 나온 김에 여쭤보면 문재인 대통령 고발 일정은 어떻게
어, 이 부분에 관련해서는 당론 채택과 의결을 요구했지 않습니까? 어, 십삼 일이 지나면, 어, 저희들이 예정했던 대로 또 준비했던 대로 일단 양산 사저 앞에 가서 일 인 시위를 할 것입니다. 아, 시위 때는 뭐 저는 떠들지 않을 거고 평상시대로 조곤조곤 저는 얘기할 생각입니다. 어, 그리고 바로 이제 우리 변호인단들과 협의 후에 구체적인 어떤 시기와 방법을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은 민주당 의원들한테 의결과, 아, 여론조사를 요청했기 때문에 아마 좀 복합적으로, 어, 문재인 전 대통령의 고발건은 아마 진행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처음으로 민주당 당원, 민주당 전체를 해체 요구를 했지 않습니까? 분명히 티에프, 어, 해체를 요청했는데도 불구하고 눈 하나 깜짝 안 했습니다. 근데 민주당 해체를 본격적으로 제가 이제 흔들겠습니다. 사람들은 계란 하나로 바위를 깰 수 있느냐라고 우려 섞인 목소리로 초, 초기에 저를 만류했었습니다. 주변의 모든, 모든 사람들이. 하지만 계란 하나가 결국에는 바위를 깨뜨렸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그동안 민주당 의원 대부분들은 우리나라 수많은 역사적, 역사적인 항쟁을 바탕으로 또 그것을 이용하여 권력을 잡았던 사람들입니다. 자유와 평화, 민주주의를 외쳤던 사람들이 지금 대한민국 국민을 억압을 했고 또 입을 틀어막으려고 조작을 하고 지금 분탕질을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관련해서는 국민 앞에 당당히 제가 밝혀서 어, 민주당 해체까지 제가 갈 생각입니다. 어, 그리고 이제 대통령 기록물에 관련된 봉인 해제와 그다음에 김진표 국회의장을 조만간 방문해서 이 부분에 관련해서 공식적으로 이제 요청을 하려고 합니다. 어, 왜 그러냐면 일단 국회의 상황이나 의견도 제가 존중을 하겠습니다. 하지만 멈추지 않고, 어, 요청할 생각입니다.